네, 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이재영 과장입니다. 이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요, 인천 서구 마전동에 위치한 가장 저렴한 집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억대 쓰리룸이고요. 방 세 개 모두 사이즈가 굉장히 커서 사 인 가족이서 생활하실 때도 전혀 불편함 없이 생활 가능하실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요즘 많이들 좋아하시는 주방 뒤쪽에 베란다도 있으니까요. 어, 이 점 유의해서 영상 봐주시고, 어, 전실부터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전실입니다. 전실은, 어, 신발장 여섯 칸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는 매립선반 되어 있어서 이쪽에 뭐 차키나 향수 같은 것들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은 하부 띄움 시공 처리되어 있고요. 어, 슬라이딩 중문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서 거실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네, 거실입니다. 거실 폭은 삼 점 칠 미터 나오는 굉장히 큰 거실 사이즈고요. 그리고 소파 자리는, 어, 이렇게 디피되어 있는 것처럼 육 인용 이상 소파도 충분히 들어가고요. 그리고 반대쪽에 티비 자리도 대형 티비 충분히 설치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 벽면이 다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네, 그리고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데, 어, 지금 가격이 이억대이지만 어, 시스템 에어컨이 총 세 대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바닥은 타일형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타일과 마루의 장점만 합쳐놓은 그런 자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왼편에 있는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주방입니다. 주방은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어, 삼 구짜리 인덕션 들어가 있고 싱크볼도 대형 싱크볼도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상부장과 하부장도 잘 되어 있고 안쪽에는, 어, 전자레인지 자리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냉장고 자리고요. 냉장고 자리는 양문형 한 대까지 들어가는 자리입니다. 네, 주방 뒤쪽에 있는 베란다는 이렇게 미닫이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다가 워시타워 설치하시고, 그러고도 이쪽은 뭐 팬트리로 사용을 하시거나 아니시면 보조 주방으로도 사용 가능하실 것 같아요. 공간이 굉장히 넓다 보니까 여러 가지 활용도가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요. 위쪽에는 건조대도 있다 보니까 이쪽에다가 빨래 같은 것들 말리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쪽에 환기창도 크게 나 있고요. 네, 다음은 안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우선 안방인데요. 안방 사이즈가, 어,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삼 점 오 미터, 삼 점 구 미터 나오는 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따로 이쪽에다가 장은 안 두셔도 될 것 같아요. 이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안쪽에 파우더룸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파우더룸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파우더룸으로 활용할, 활용하실 수 있게끔 따로 마련해 두었고요. 이번에는 부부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부부욕실입니다. 부부욕실 전체적인 벽면에 타일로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있고요. 샤워기 있고, 그리고 세면대, 좌변기 모습 보이네요. 수납, 거울 수납장도 있고요. 네, 다음은 두 번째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번에는 두 번째 방인데요. 두 번째 방 사이즈가 굉장히 커서 웬만한 집들의 안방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폭은 삼 점 육, 삼 점 오 나오는 폭을 가지고 있고요. 네, 방 사이즈가 굉장히 크다 보니까 어, 다 큰 성인 자녀가 사용하시기에도 무리 없는 사이즈입니다. 가구 배치하시기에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굉장히 크게 뚫려 있고요. 어, 이번에는 어, 마지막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세 번째 방 가기 전에 중문 바로 옆에 있는 공간인데요. 이쪽 공간에 어, 장식장 같은 것들 짜서 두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충분한 공간이 나, 있기 때문에 어, 이쪽에 장식장 같은 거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유리장 짜셔가지고 술 같은 것들 진열해 놓으시면 굉장히 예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번에는 세 번째 방이고요. 세 번째 방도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이 미터 팔, 이 미터 구 나오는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방 사이즈 전체적으로 굉장히 크다 보니까 가성비가 정말 좋은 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환기창도 굉장히 크게 나 있는 모습입니다. 뭐 자녀들 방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clears throat> 조금 크긴 하지만 서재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이번에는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메인 욕실이고요. 메인 욕실은 어, 이렇게 환기창도 나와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랑 그리고 샤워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울장 마찬가지로 들어가 있고, 들어가 있고 젠다이 선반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마전동에서 가장 저렴한 집 소개해드렸는데요. 가격이 저렴한데도 방 사이즈도 굉장히 크고 집 컨디션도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옵션도 뭐 안방에 있는 붙박이장이라든지 이런 시스템 에어컨도 총 세 대가 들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네, 가격적으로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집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네, 가격도 이억 초반부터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네, 실입주금도 천만 원만 있, 있으시면 입주가 가능한 곳이니까요. 어, 오늘 영상 보시고 집이 마음에 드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